자, 오늘 저희 지금 같이 해주신 저희 안무팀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자, 저희와 함께 무대를 만들어준 우리 스태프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께 저희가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여러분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저희 2PM은 반드시 또다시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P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영신 감사합니다. 저희 2PM을 위해서 남영이 형이
남영이 형이
저희를 위해서 남영이 형이 JYP 무대도 안 서는데 저희 무대를 위해서 이렇게 멋있게 진짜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몇 년 만에 여러분 박수!
우리 남영신, 아, 15년 거의 약 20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광열이 형, 태훈이 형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앵콜, 앵콜.
앵콜이 없어. 세계의 주크박스를 다 한 거야.
앵콜.
그만해. 집에 가야지. 토요일 날인데 한잔 해야지. 3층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앵콜. 아니, 앵콜 없다니까 그만해. 아니, 앵콜 없다니까요. 그만해, 그만해.
벗어. 준호야, 벗어.
네, 준호야 벗어줘. 감사합니다. 뭐야, 누가 벗었어? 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친구 재밌으셨나요? 3층 재밌었어요?